지난해 이상기후 때문에 사과 생산량이 크게 줄었던 것 기억하시죠? 그런데 베트남도 똑같이 이상기후에 시달렸습니다. 지난해 5월 초에 북부 지역인 탄호아성의 낮 최고기온이 무려 44도를 기록한 겁니다. 이런 상황에서 주목받았던 게 있었는데요. 바로 한국형 스마트팜이었습니다. 외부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고 안정적으로 농작물을 생산할 수 있다는 점이 관심을 끈 겁니다. 이곳에서는 국산 딸기 품종인 고슬이 생산되는데요. 현지인들에게 인기라고 합니다. 또 경남 사천에 있는 한 스마트팜 회사는 고추냉이 등을 키울 수 있는 큐브형 스마트팜을 개발해 화제를 모았는데요. 사우디아라비아에 1억 2천만 달러, 한화 1,500억 원 규모의 스마트팜 수출 계약을 했습니다. 베트남과 사우디아라비아 모두 더운 나라잖아요. 근데 딸기와 고추냉이는 낮은 기온에서 잘 크는 작물이란 말이죠. 앞서 소개한 두 스마트팜 모두 더운 나라에서 온도를 낮춰야 잘 자라는 작물을 생산할 수 있다는 점이 경쟁력을 확보했습니다. 이렇게 한국 스마트팜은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는데요. 정부는 2027년까지 스마트팜 수출을 8억 달러 규모까지 키운다는 계획입니다. 전 세계에서 한국 스마트팜으로 농작물을 생산하는 모습 기대해봐도 좋겠습니다.